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이곳에서 잡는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하기 전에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카페 많은 활동을 부탁드리시고, 자, 오늘의 주제는 이런 성격의 배우자가 미친 바람둥이가 된다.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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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성격의 배우자가 미친 바람둥이가 되는데 어떤 성격이냐?
네.
오지선다입니다.
네.
자, 이것도 좀 헷갈릴 수 있어.
음.
근데 조변님은 아마 맞힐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음.
예, 근데 왜냐면 저하고 하도 오랫동안 이걸 했기 때문에.
네. 네.
자, 1번은 뭐냐면 사이코패스.
네. 어.
<laughs> 2번 나르시스트.
음. 네.
3번 우울감 있는 자.
네.
4번 결핍된 인간.
네.
5번 호기심 많은 자.
네.
자, 다시 한번 1번 사이코패스, 2번 나르시스트, 3번 우울감 있는 자, 4번 결핍된 인간, 5번 호기심 많은 자.
음. 음. 네. 3번. 아, 아니에요?
3번 우울감 있는 자?
네. <laughs> 맞죠?
예, 딩동댕. 우울감 있는 자.
깜짝 놀랐네.
사이코패스, 나르시스트들도 약간 좀 바람둥이가 되는 확률이 좀 있는데, 저는 사이코패스나 나르시스트가 곧 바람둥이랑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다고 보진 않아요.
네. 네. 될 수 있죠. 끼가 있으면. 네. 음. 네네네.
사이코패스는 뭐냐면 약간 이렇게 타인의 어떤 감정을 모르는 거거든. 공감 능력이 없는 거거든.
모르죠. 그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받는 고통에 대해서도 공감 능력이 없어.
네.
그래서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가 약간 살인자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
그죠. 네.
남한테 피해를 입히는 사람이 많아요.
네.
바람 피우는 게 곧 남한테 물론 피해 입히는 거지만 남에게 피해를 입히고 남의 고통을 모르는, 그러니까 직접적인 위해를 가하는, 공감이 안 되는 쪽은 아무래도 사이코패스나 나르시스트고, 바람둥이는 그거랑 결이 좀 달라.
음. 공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음. 네네네. 그쵸.
자기 쾌락을 쫓는 거거든. 그리고 거기서 한번 빠지면 헤어나질 못하는 거거든요.
네. 음. 못하는 거죠. 좀 약한, 연약한 사람?
깊게 빠져버리는 거거든.
네.
그렇죠. 이게 미친 바람둥이. 그래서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들켜가지고 배우자한테 고통을 주는 건 맞지만, 고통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막 직접적으로 입히면서 거기서 쾌락을 느끼고 오히려 살인의 쾌락.
네. 음.
그러니까 뭐 이춘재라든지 이춘재, 뭐 정남규 같은 인간들, 그러니까 연쇄살인범, 살인하면서 쾌락을 느끼는 거거든.
네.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랑 결은 좀 다르다. 그래서 사이코패스는 좀 그런 데서 또 아닌 거고, 나르시스트는 약간 이기적인 거잖아요.
음. 음. 그쵸.
자기가 약간 잘난 거거든.
자기밖에 모르는 거죠. 네.
내가 좀 우월하다고 느끼고, 우월하다는 사람이 곧 바람둥이로 연결짓는다는 법도 없다.
네. 음, 음,
우월한 거는 다른 걸로도 뭐 거만하다든지, 자기가 이렇게 약간 남한테 좀 허세 허풍을 부린다든지, 약간 자기를 약간 우월하게 보는 거지.
음, 음. 네.
남을 좀 깔본다든지.
그쵸. 그 나르시스트는 바람은 펴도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깊게 누구한테 이렇게 빠지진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이렇게 잠깐 즐기는 정도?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는 정도로만 놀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르시스트나 사이코패스도 끼가 있으면 거기서 끼랑 연결돼서 바람을 피는 거지만, 깊게 미친 바람둥이가 되는 거랑은 연결고리가 없다.
긴 하지만, 맞아. 그쵸, 그쵸.
그리고 결핍된 인간도 마찬가지다.
네, 네,
결핍됐기 때문에 바람 피는 게 아니다. 결핍된 인간이 바람 피면은 뭐 진짜 제가 늘 비유하지만 결핍되게 자란 뭐 이렇게 고아로 자라고 가난하게 자란 사람들은 대부분 다 바람 피워야 되는 거거든.
네. 불우이웃. 네. 그쵸. 네.
안 그런 사람이 더 많다.
그쵸.
결핍됐는데 오히려 그거를 자기는 결혼해가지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더 열심히 사는 사람들도 많다.
음. 네. 음.
결핍도 아니다. 유전이다. <laughs> 유전이 참, 참 무서운 거거든.
네. 음.
부모님이 암으로 돌아가시고 우리 형이 암으로 죽었으면 내가 암으로 죽을 확률은 저는 80% 이상이라고 봐요.
아, 가족력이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거 유전이 진짜 무서운 거거든.
관리해야 돼요. 네.
그리고 호기심 많은 건 관계없고, 호기심 많은 게 곧 미친 바람둥이가 되진 않는 거예요.
음.
미친 바람둥이라는 건 깊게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상습적으로 피는 거. 그리고 깊게 빠지는 거, 한번 바람 피면.
네.
그래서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는 거.
네.
호기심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이 여자 한번, 이 여자랑 관계를 가지면 또 딴 여자는 어떨까?
음.
그래서 약간, 옮겨 다니는 경우가 많지.
네네네. 가볍게 그냥 만나는 거죠.
예.
예.
옛날에 이렇게 자리를 맡아놓고 이렇게 막, 자리가 있는데, 옛날에 도서관에서 이제 학창시절 내가 이렇게 앉아 이제 자리가 다 있어.
징검다리? 어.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지정석이 다 있는데 내가 자리가 없으니까 잠깐 앉는 거야.
네네네.
오면은 또 이렇게 이거 약간 메뚜기라고 그랬거든.
앉다가 누가? 맞아요. <laughs> 메뚜기, 메뚜기.
우리는 우리 80년대 말 90년대 초는 그걸 메뚜기라고 그랬어.
음.
그 이후에는 뭐라 그래요? 그런 걸? 이렇게 옮겨 다니는 거. <laughs> 내 자리가 아니야.
어, 비슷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일단 공부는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렇게 못하게 했죠, 이제.
아, 그래?
<laughs> 그래서 그렇게 못해서 도서관에서.
지금 그게 없어? 옛날에는 뭐 그런 게 없어.
네.
그냥 이렇게 가방 입고 책 있으면 그냥 잠깐 앉아서 공부해.
음, 음, 음.
뭐, 어디, 방법이 없어. 이게 메뚜기야.
어.
이게 약간 메뚜기 같은 인간이지. 호기심 많은 거는 막, 여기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음, 음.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네.
깊게 바람 피는 건 우울감이다.
그쵸.
우울감은 그 타고난 끼랑 우울감이 이렇게 결합이 돼버리면 완전 미치는 거예요.
음, 음. 그쵸.
우울감이 참 무서운 거거든.
음,
우울감은, 내가, 고통스러운 거야, 그야말로.
네.
나르시스트나 사이코패스나 이런 거는 내가 고통이 있는 게 아니라 고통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더 많은 쾌락을 추구하는 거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우울감 전체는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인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성형을 하는 거는 멀쩡한 얼굴에다가 성형을 하는 것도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종류가 얼굴이 망가져가지고 무슨 뭐 이렇게 화상을 입었다든지 뭐 테러를 당했다든지 얼굴이 어떤 망가진 거를 고치는 성형 수술을 하려는 사람이 더 절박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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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쵸. 네.
그냥 괜찮은 면판인데, 괜찮은 얼굴인데 거기서 또 이뻐지기 위해서 하는 것보다 얼굴이 이미 고장이 나서 망가지고 이게 흉측하게 된 거를 고치는 성형이 더 절박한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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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필사적으로 하는 거거든. 큰 돈을 들여서라도.
그쵸. 네.
근데 이뻐지는 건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잖아요.
음,
물론 대부분 많이 하지만. <laughs> 그죠? 많이 해.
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트렌드가. 그래서 80년대 여자들 얼굴보다 지금 여자들 다 이쁜 것 같아요.
<laughs> 그죠.
<laughs> 다 그때랑 이렇게 비교하면 그때 눈 찢어진 사람들도 많았고, 이상한 여자들이 많았거든요.
음, 음,
광대뼈도 많이 나오고.
요즘 다 이뻐요. 네.
80년대, 70년대 여자들은 대부분 눈이 많이 찢어지고 광대뼈가 많이 나왔고 약간 앞니도 좀 튀어나온 여자들도 많았고, 근데 요즘은 그런 여자가 없어.
어, 그죠. 다 교정하죠.
참 희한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아주 망가진 상태가 아닌 데서 업그레이드하는 거란 말이에요.
<laughs> 음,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개념이 근데 이 우울감이 이제 똑같은 거야.
음,
이건 내가 너무 고통스러운 게 망가진 거야.
음. 네.
이 마음이 망가져 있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우울한 거거든요.
음. 네네네.
우울감은. 그래서 뭔가 새로운 대체제를 계속 찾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많이 빠지는 게 이제 쇼핑 같은 건데 근데 쇼핑은 오래 못 가.
음. 네. 하루도 안 가는 것 같아요. 그죠?
명품은 아니요. 그래도 좀 사람에 따라 달라.
하루 이틀? 어.
명품은 뭐 한 일주일 가고 차는 한 달 가.
어.
<laughs> 집은 좀 오래 가.
<gasps> 음. 어.
6개월? <laughs> 집은 한 6개월.
오. 음.
그래서 계속 뭔가를 이렇게 추구해야 된다. 그래 우울감 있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가성비가 없어요.
네.
인생을 사는데.
그쵸, 그쵸.
자꾸 이렇게 소비를 하거나 어디에 자꾸 빠져야 돼.
맞아요. 소비가 너무 많아.
그래서 소비를 하거나 약물에 잘 중독되거나 알코올에 중독되거나 우울하니까 그걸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인 거죠.
음. 음. 네. 네네. 음.
여자에, 근데 끼가 있는 사람은 여자에 빠진다는 얘기예요.
음.
여자에 빠지고 끼가 있는 아내는 이제 상간남한테 빠지는 거예요.
네.
남자한테 빠지는 거예요.
네.
한 번 빠지면 깊게 빠진다.
음.
왜냐면 여기서 나오는 게 너무 힘든 거거든.
그쵸.
고통스러운 거거든.
네.
그래서 우울감 있는 사람들이 미친 바람둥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
음. 그쵸. 그리고 한 사람한테만 빠지고 이제 여러 사람을 막 바꿔가면서 하는 경우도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울감이 있으면 약간 무기력도 같이 오니까 뭐 모든 뭐 여러 명 사람을 두세 명을 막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에너지 있게 하지 않고 그냥 한 사람한테 깊게 빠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진 않아. 예. 근데 이제 이 불안함이 있는 거지. 이제 헤어질 뻔 한다든지 또는 상대 배우, 이제 상간녀나 상간남이 상대방이 뭔가 좀 이상해.
네. 네. 음. 이상해. 네.
약간 좀 변할 것 같아. 좀 불안해.
네네네.
그럴 땐 또 새로운 걸 이제 늘 이렇게 세팅을 해놔야 돼.
새로운 사람 찾아가고 불안하니까. 네.
그래서 상습 미친 바람둥이가 되는 거다. 상습이라는 거는 여자가 떨어져 나가면, 그러니까 아내한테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음. 그쵸.
그건 아내가 부족하거나 못나서가 아니라 이 사람이 안 되는 거야.
자기 안에 이게 망가진 거죠. 자기 안에. 예.
뭔가 이렇게 새로운 게 자꾸 대체가 돼야 돼.
음.
그나마 뭐 다른 걸로 그런 걸 성취로 이렇게 또 우울감 있는 사람이 또 성취를 잘하는 사람들도 많어.
음, 음, 음. 성취를 하는 경우도 있죠.
이게 왜냐면 이렇게 또 열심히 하고 뭔가 갈증이 있으니까 하는 건데 그렇게 플러스 되는 개념, 뭐 이렇게 좋은 개념으로 하는 건 괜찮은데 바람, 끼가 있는 사람은 여자로 또는 남자로 그거를 해결하려고 그런다.
예. 갈증이 있으니까. 네, 예. 네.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성취를 막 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진짜 우울감이 심해지면은 그거 다 내던지고 여자한테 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거죠.
그렇죠.
이제 그 내면의 본질이 그런 거죠.
그래서 내 남편이 이제 바람을 펴서 내가 증거 잡아서 상간녀를 쳐내는데 헤어지지 못하고 막 절절거리고 막 헤어지는 걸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고 막 못 헤어지는 거.
예. 음, 음,
우울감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우울증은 아니야. 우울증은 아니고 우울증은 아예 이성을 만나는 것 자체가 인생 자체가 의미가 없어.
음. 증까지는 아니고. 예. 그쵸. 음.
덧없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뭐 바람을 필 만한 에너지조차 없는 게 우울증인 거고 어떻게 보면 선택적 우울증이지.
음, 음. 네.
집에 있을 때는 우울하고 상간녀 만나면 기쁘고 행복하고 <laughs> 조울증이지 또는 우울감이 있는 거죠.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우울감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깊게 빠지는 또 상습적으로 바람피는 미친 바람둥이가 될 확률이 높다.
음,
그래서 내 남편이나 내 아내가 우울감이 평소에 있고 가만히 있어도 우울한 거예요.
네.
우울감이.
음,
저도 약간 예전에 대학교 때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한 1, 2학년 때는 가만히 있어도 우울해.
음,
저는 그때 뭐에 빠졌었냐면 그때 한창 시위를 할 때니까 데모를 <laughs> 거기에 막 몰두하는 거야.
음, 어,
근데 하고 나서 집에 오면 또 우울해. 뭔가를 계속 해야 돼.
공허하고, 네.
뭔가를 계속 해야 되는 이런 상황.
아,
가만히 있으면 우울한 거야. 이게 책도 눈에 안 들어. 전공서도 눈에 안 들어오고.
음,
그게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조금 변했는데 아마 그 영향이 컸던 것 같아. 그 햇빛을 많이 쪼이는 영향이 많이 큰 것 같아.
네. 음,
군대를 갔다가 한 2년 6개월 좀 빡센 데 가가지고 이기자 부대 수색대를 갔거든요.
네네네. 음,
훈련도 좀 고되게 하고 햇빛을 많이 찌니까 우울감이 많이 없어지고 휴가 나올 때라든지 제대했을 때는 오!
그쵸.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네. 네.
가만히 있어도 기뻐. <laughs> 감사함이 막 올라와.
어, 음,
얼굴이 막. 그리고 그때부터 막 하는 일도 잘 되는 거야. 여자를 만나 여자들도 다 좋아하고 이제 공부도 좀 하고 그때부터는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그래서 우울감 있는 경우는 좀 운동을 많이 시켜야 된다.
네네네. 음, 맞아요.
낮에 자꾸 이렇게 남편 손잡고 아내 손잡고 자꾸 밤에 하지 말고 최대한 주말이나 이런 데 등산 같은 게 제일 좋아.
규칙적인 생활 끌고 다녀야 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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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등산, 얕은 산. 너무 높은 산 가면은 더 우울해.
군대에 한 번 더 넣어버려야 되겠네요. 네.
좋지. 그래서 상습 바람둥이들은 재입대 제도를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3년 동안 빡세게 햇빛 보면서만 아내의 소중함을 깨닫고 남편의 소중함을 깨닫죠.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여자 아내가 바람둥이, 아내 바람둥이는 이제 여군을 보내는 거죠. 그럼 그게 좋아요.
국방도 수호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럼 상간녀가 기다려줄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요.
바로 떨어져 나가지 뭘.
네.
그러니까 두루두루 괜찮다. 우울감 없애는 거 그게 저기다.
네.
예, 어제도 그렇게 하시고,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시간에 봬요.
네.
안녕.